등기부등본 가압류 가처분되어 있는 물건은 되도록이면 피하고요. 가압류 가처분 앞에 가짜를 빼면요. 압류 처분, 왠지 불안해 보이잖아요. 이런 물건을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골목골목입니다. 제가 상담을 할 때와 지인들에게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부동산 계약에 대한 부분인데요. 사회초년생이나 부동산 계약의 경험이 적으신 분들은 뭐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한 경우를 경험하신 적 있으실 거예요. 오늘은 월세 계약할 때 주의사항 7가지 말씀드리고 마지막에 계약 전과 후 체크사항인 체크리스트까지 공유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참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월세 계약 시 주의사항 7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집주인과 등기부등본을 확인하자. 등기부등본 갑구를 보시면 누구의 집인지 신탁은 아닌지 계약할 때 집주인이 맞는지 확인하고 집주인 계좌에 송금하시면 되겠고요. 이 부분 변동이 없는지 계약 당일과 잔금 때 두 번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집의 대출금을 확인하자. 등기부등본 가압류 가처분되어 있는 물건은 되도록이면 피하고요. 가압류 가처분 앞에 가짜를 빼면요. 압류 처분, 왠지 불안해 보이잖아요. 이런 물건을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채권 최고액이 나오는데요. 60에서 70% 이내의 물건을 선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채권 최고액이라고 표시되어 있는데요. 대출액, 예를 들어서 채권 최고액이 약 1억 2천이라고 되어 있으면요. 실제적으로는 1억 정도 빌렸구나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시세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 아파트나 빌라, 원룸의 경우 시세가 5억이면 대출금과 내 보증금의 합이 70% 이내인 3억 5천 이하의 물건을 고르시는 게 좋겠습니다. 만일 시세가 5억인데 대출금과 내 보증금의 합이 80% 이상인 4억 이상인 경우는 역전세나 경매로 넘어갈 확률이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주인이 한 명인 다가구 주택의 경우 전체 보증금의 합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선순위 보증금, 나보다 먼저 들어온 사람의 보증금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확정일자 부여 현황 발급 요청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비슷한 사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인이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등기부등본에 근저당 대출이 있는 집이 있는데 대출은 위험하다라고 하셨는데 대출 말소 조건으로 계약해도 되는지요?
네, 가능합니다. 특약사항에 잔금 시 말소 조건으로 계약하시면 되겠습니다. 등기상 증명서상 채권 최고액이 약 얼마 설정되어 있으나 잔금 시 전액 상환하여 말소하기로 한다는 특약을 넣고 계약을 하면 문제없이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계약기간과 부가세 확인. 계약기간은 기본적으로 2년으로 진행되는데 짧은 기간의 경우는 1년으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월세는 선납인지 후납인지 확인하고요. 임대인 입장에서는 선납, 임차인 입장에서는 후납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주택의 경우는 부가세가 없고 일반 오피스텔의 경우는 부가세가 있을 수 있으니 이 부분 확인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입주 전 시설물 및 옵션 확인, 인수 품목 리스트 확인인데요. 냉장고, 세탁기, TV, 침대 등 가전제품뿐만 아니라 리모컨, 인터넷 장비, 열쇠 등 확인하고요. 추후 분쟁이 될 소지가 있을 수 있으니 입주 전에 동영상 촬영 및 사진 촬영을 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월세 1년 계약했고 기한 전에 방을 빼야 될 것 같은데 다음 세입자가 들어올 때까지 제가 월세를 계속 내야 되나요?
네, 기본적으로 그렇습니다. 계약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월세를 지불해야 됩니다. 이사가 결정이 되면 집주인에게 얘기하고 임대 조건 등이 변동이 없는지 문의하고 부동산을 통해 빨리 내놓으시고 피치 못할 사정이 생기면 집주인에게 사정을 얘기하고 일정한 월세를 미리 지급하고 퇴실할 수 있도록 부탁드리는 방법도 있긴 합니다. 말씀을 드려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관리비 범위 확인하기. 아파트는 세부 내역 확인이 가능한데요. 전월세 신고제 시행 이후에 월세를 낮추고 관리비를 올리는 경우가 있으니 관리비 안에 어떤 항목이 있는지 인터넷, TV, 전기, 수도, 엘리베이터 청소, 택배 운영비 등이 있고요. 전기와 가스는 별도인 경우가 많습니다. 6번 전입신고하기. 전입신고는 당일 신고해야 보증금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입주 당일 전입신고와 확정일자까지 받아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일곱 번째, 임대인의 미납 세금 및 대리인 계약인지 확인. 임대인의 국세와 지방세 서류인 세금 관련 서류를 확인하고 임대인 대신 대리인과 계약할 경우는 위임장, 인감증명서, 인감도장, 신분증, 중개인분에게 위임한 경우에는 당일 중개사와 같이 임대인과 직접 통화해서 계약 내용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세금 체납을 확인하라고 했는데 집주인이 세금 체납 증명서가 없을 때 계약을 하지 말아야 되나요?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계약 시 특약을 넣어서 계약 후 임차인도 확인할 수 있거든요. 임대인이 체납 사실 없음을 임차인에게 직접 고시하고 국세 및 지방세 완납 서류는 임대인이 미제공한 계약이며 계약 후 임차인이 직접 열람 가능하고 임대인 답변과 다르게 체납 세금이 있을 경우 임차인에게 즉시 계약을 반환하고 계약을 파기한다는 특약을 넣어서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월세 계약 시 주의사항 7가지 정리를 하면 집주인과 등기부등본 확인하기, 대출금 확인하기, 계약기간 및 부가세 확인하기, 입주 전 입주시설물 및 옵션 확인하기, 관리비 범위 확인하기, 전입신고하기, 임대인의 미납 세금 및 대리인 계약인지 확인하기, 월세 계약 시 주의사항 7가지 알아봤는데요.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좀 더 꼼꼼하게 월세 계약 시 확인해야 될 체크리스트가 필요하시면 아래 링크를 통해 다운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